우리가 원하던 그림이 딱 나와줬고, 단연코 우리 비트코인도 좋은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. 아직까지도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이 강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튜브 코인투코인 코인가드입니다. 자, 지금 CPI 발표가 있었죠, 어제. 이 CPI 발표에 많은 사람들이 이 불장 가즈아를 외치면서 좀 희망 회로를 돌리는 것 같습니다. 전 세계 나스닥이든 뭐든 좀 대부분 이런 좀 증시들이 마치 이런 경제 회복이 바로 된 듯한 이런 좀 일제히 환호성을 좀 지르고 있는데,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선반영이 좀 되지 않았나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더 말씀드리고, 앞으로 이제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막 가지야 가지야 하면서 외칠 것은 아니지만, 그래도 우리가 이제 중기적으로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라는 좀 판단을 내렸고, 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시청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하단에 카카오방 들어오셔서 무료 종목 또 무료 정보 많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눈알이 터질 것 같네요. 네. 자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트코인 지금 시장 우리 CPI 발표를 앞두고 나서 좀 급락이 나왔었죠. 뭐 급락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코인들의 힘없이 쭉 빠지는 모습을 보면서 예측을 한 게, 우리 시장 전에 한 번 더 이렇게 내려왔던 거를 끌어올려 줄 수 있겠다라고 제가 좀 예측을 했었는데, 그게 좀 잘 맞아 떨어졌고, 자, 우리가 뭐 예측이 맞았다 아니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시장을 앞서서 그 발표가 되고 나서의 그 직후의 움직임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하셨냐가 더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양방향으로 항상 봤던 부분이 지금 이렇게 CPI 발표 앞두고 이제 하락이 나왔지만 여기서 쫄지 않고 손절하지 않고 기다렸던 그런 좀 뚝심 있게 기다렸던 결과가 좀 잘 나오지 않았나라고 좀 말씀드리고, 이 CPI 전에 모든 걸 다 손절해야 된다, 모든 걸 다 포지션 정리를 다 해놔야 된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지금 이 CPI 발표가 나오고 나서의 이 상승분을 절대 먹을 수 없었을 겁니다. 물론 우리가 이 상승을 예측하고 이제 다 베팅한 것도 아니고요. 적은 비중의 코인을 그래도 남겨놔야 된다라고 제가 무조건 말씀드렸던 게 이번에 정말 크게 적중을 해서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결과 발표가 9시 30분에 나오자마자 쭉 올랐어요. 뭐 결과는 다 아시다시피 8.5라는 수치가 나왔죠.
예상치보다 좀 더 하회하는 모습을 나와줬습니다. 우리가 원하던 그림이 딱 나와줬고, 물론 이 결과 발표 전부터 여러 전문가들의 예측에 따르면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됐었는데, 자, 우리가 계속 제가 말씀드리듯이 이렇게 가능성에다가 베팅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자, 우리가 그래서 남겨두기 잘했죠. 코인들 정회원방 또 우리 무료방 같은 경우도 항상 다 정리할 필요는 없다, 어느 정도 남겨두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했는데, 자, 이거 보세요. 쭉 올랐습니다. 비트코인이 한 3에서 한 4 정도가 올랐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은 더 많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이에 대해서 지금 뭐 급등세가 나오고 있는 뭐 골렘 코인도 있고, 그런 걸 보면은 시장 투심이 지금 조금씩 살아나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뭐 미국 증시도 이제 보나마나 할 거 없이 나스닥이 큰 상승에 나와줬고요. 요 며칠 계속 슬슬 빠지던 이 부분을 한 번에 상회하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단연코 우리 비트코인도 좋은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드립니다. 자, 이렇게 CPI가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금 이번에 좀 9.1을 상회하는 모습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시장이 정말 좀 어려웠을 겁니다. 자, 이런 시장의 움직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인플레이션이 지난달에 좀 정점을 찍지 않았나라는 좀 여러 가지 지표들을 조합해 본 결과 어떻게 보면 이 결과가 나왔다고 보고, 만약에 어제 이렇게 우리가 이제 하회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았더라면 우리 이런 것들, 이 정점 자체가 인플레이션이 정점이라고 판단되는 그런 수치가 뭐 1, 2개월 더 이제 앞당겨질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더 시장이 급락을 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런 위험 요소가 지금은 해소가 된 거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고, 이에 공포 탐욕 지수를 봐도 이 30 부분에 있었던 이 부분이 좀 많이 올라와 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그쵸? Yesterday, 어제가 30일 단계였는데 지금 40일로 많이 올라와 준 만큼 투심이 조금은 살아났다. 이 CPI라는 발표 하나에 이렇게 투심이 좀 살아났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네요. 자, 제가 지금 12시 한 30분, 40분 기준으로 이렇게 좀 이 FedWatch를 좀 체크를 해 보니까 우리 다음 달에 있을 금리 인상에서 0.75에 올릴 가능성이 지금 어떻게 보면 좀 더 늘어나긴 했습니다. 47.5라는 퍼센테이지인데 이제 거의 박빙의 지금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, 그러니까 이제 이런 CPI가 낮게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제 7호 이상을 올릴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 조금씩은 사라져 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결과치를 보면은 8.5가 나왔죠. 그래서 예측치보다는 낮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런데 자, 우리가 여기서도 좀 더 조심하게 좀 생각을 해보자면, 예상보단 낮아요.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이 강합니다. 이 인플레이션이 잡혀가는 모습은 보이지만 완벽하게 잡히는 모습은 아직까지 좀 잡히는 모습이 안 보이고, 뭐 전기나 식품, 의료 이런 것들은 아직도 비싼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우리들 조금씩은 더 주의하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자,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, 자, 우리 CPI로 이런 호재입니다. 호재이긴 호재인데 호재로 인한 상승이 나왔습니다. 비트코인 상승이 나왔고 나스닥도 상승이 나왔지만 아직까지는 좀 비트코인한테는 아쉽다, 아쉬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위로 쭉 뻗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다양한 근거나 이런 것도 봤을 때 바닥의 신호라는 건 맞아요. 바닥 근처에 위치해 있는데 아직까지 완벽하게 바닥을 체크하지 못했다. 뭐 이렇게 애매하게 말을 하느냐 할 수 있는데 이걸 누가 맞춥니까? 이거 정확한 바닥을 맞출 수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해야 될 거는 점차 중요한 시점, 특히나 이제 8월 같은 경우는 큰 이제 이벤트나 이런 게 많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코인들을 좋은 타점에 잡아가는 법, 그렇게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뭐 이더리움 문제가 이제 좀 불거질 겁니다. 예, 이더리움 문제도 좀 이제 다시 한번 업데이트가 잘 되나 안 되나 이런 것도 좀 불거질 거기 때문에 잘 지켜보면서 조심조심 현금 항상 들고 있고 그렇게 저랑 같이 투자하시게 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, 연말쯤에는 크게 한번 벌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. 언제나 여러분들의 항상 성공적인 투자를 좀 기원하면서 이렇게 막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코인가드였습니다.